안 먹어보나?
아, 나 촬영 안 해, 오늘. 나 안 해. 나 진짜 안 할 거야.
네, 성민이라면은 무조건 쟤는 처음에 미끼부터 먼저.
태양아, 코.
일단은.
너 닮은 아이 하나 낳고 천년만년 서로 사랑하며.
야, 너무 조급해하면 안 보이는 거야.
나도 하늘 보기 게임에 <laughs> 참.
아, 하늘 이쁘네.
와, 맛있겠다. 아, 혼자만 편하게.
자고 있어도 돼요.
어? 어? 어, 좀 잘까 우리?
와. 예?
멤버
배터리 좀 갈게요.
어? 세림이요.
살짝 살짝 속았지?
아니, 우리 이미 했어요. 깔았어요.
이거 브이로그예요, 이거 설마?
음. 아픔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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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픔한다.
아, 피곤해요. 이제 뭐 할 거야? 잘 건데요?
안 씻고 핸드폰 하는 민희씨, 안 씻고 침대에서 핸드폰 하는 민희씨. 이게 바로 인간 얼짱 실화인가요?
일단 대충 다 챙겼는데 제가 조금 아직 피곤해서요. 아, 오 분만 잘게요. 오 분 뒤에 깨워줘요. 갈 때 킬게요.